여러분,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. 오늘 분갈이 다 했고요. 이제 다 한 것 같아요. 어, 롱분의 홍미인 세 개 합식을 했고요. 여기는 또 여기도 홍미인 세 개 합식을 했고요. 방울복랑금 여기 합식을 했고요. 얘네는 모듬 심기 했고요. 자, 염자 가지치기 한 애들 이렇게 화분, 작은 미니 화분에 심어줬고요. 자, 얘는 윗머리 커팅 하려고 하다가 어, 그냥 키우려고 합니다. 산타 마리아, 금 아니고 그냥 산타 마리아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음, 어, 지금까지 지금 몇 시인지 몰라도 지금까지 요거 시간이 꽤 오래 걸렸네요. 요거 분갈이 하는데. 자, 이제 아우 저거 다 분갈이 하느라고 막 늘어놓은 거 다 치워야 되고요. 치우는 거는 우리 이피디가 잘 치워줘요. 자, 여기까지 분갈이 영상, 요 짧은 영상이 될 것 같긴 한데요. 자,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